안녕하세요, ETC Game입니다. 이번에 볼 게임은 도쿄 게임 노우라는 게임인데요. 이 게임 회사의 게임이 좀 여러 개가 있는 것 같아요. 제 채널에도 몇 개 올린 것 같은데 대부분 적당히 좀 할만했는데 이 게임도 그래 보입니다. 바로 한번 해보죠. 이 게임 컨셉이 보니까는 이 꼬마애가 그 게임에서 게임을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파이트 게임, 로조 파이터, 골프 게임, 로스트볼, 코트 게임, 오더. 일단 저거 파이트 게임부터 해보죠. 격투기 하는 것 같은데 스타트. 고르고요. 자, <laughs> 헤이아치 컷이랑 요 약간 좀 더벅머리 컷 있는데 더벅머리 컷으로. 오케이. 레디 파이트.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잠깐만. <laughs> 아, 이거 앞에가 주연이 아니고 뒤에 요 <laughs> 벽에 서 있는 사람들이네. <laughs> 피해고 때리고. 오케이 오케이. 이런 식으로. 아, 게임 방식은 굉장히 쉬워요. 그냥 치고 빠지게 하면 되네요. <laughs> 오케이. 한 두 대 때리면 될 것 같은데? 오케이. <laughs> 저 앞에 있는 애들도 저기 뭐야 하고 이렇게 쳐다보네요. <laughs> 아우, 게임 컨셉이 되게 특이하다. 넥스트. 아, <laughs> 한 칸 옆으로 넘어갔어요. 자, 일단 피하기부터. 피하고 때리고. 오케이 오케이. 피하고 때리고. 오케이. 지금 좋아요. 이 앞에 애들 때문에 뭔가 시야가 되게 거슬려요. 야, 이런 식의 그 시점으로 하는 게임이 있네. <laughs> 앞에 파이터들 냅두고 관중에서 싸우는. <laughs> 자, 다음. 자, 이번에는 여자 캐릭터랑 싸우고요. 어떻게 보면 뭐 남녀소가 다 골고루 있네요. 자, 때리고. 오케이. 피하고 때리고. 좋아요. 게임 난이도는 굉장히 쉬운 것 같아요. 그냥 피하고 때리고 하면 돼요. 퍼펙트 되겠는데? 오케이, 퍼펙트. <laughs> 자, 이제 여기 노인분 한 명 남았어요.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지? 자, 지팡이가 있는데 뭔가 지팡이로 때릴 것 같은데? 왜 공격 안 하지? 오, 오케이 오케이. 아, 지팡이로 휘두르면 반칙 아닌가? 오, 좀 아픈 것 같은데? 자, 여기 또 피하고 때리고를 해주고. 오케이, 좋아요. 한 대 남았나? 오케이. 자, 일단 요 관중석에 있는 사람들은 다 이겼습니다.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지? 끝난 건가? 어? 넥스트? 뭐야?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왜 파이터를 여기 데리고 와? <laughs> 오, 좋아요. 이거 뭐 거의 사이드 훅을 날리고 있는데 몸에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피하고 있네? 오, 잠깐만. 데미지가 많이 센 것 같은데? 자, 이제 파이터들도 하나씩 점령하고 있어요. 그럼 이제 마지막인가? 오, <laughs> 그러네. <laughs> 되게 웃기다 이거. 피해주고, 오케이. 지금 패턴 아주 단순하네요. 오, 맞을 뻔했어. 피하고 때리고, 오케이. 자, 턱을 노려. <laughs> 오! 한 방? 와, 이런 게 어딨어. 자, 설마 처음부터 다시인가? 그건 아니겠지? 그러네. 다행이다. 야, 이거 한 대도 맞으면 안 되네. 자, 잘 피해주고, 오케이. 지금 무리하지 말고 딱 정확히 한 대 피하고 때리고. 오, 좋아. 자, 한 대 남았어요. 오케이, 지금 좋았어. 오케이, 다 이겼습니다. <laughs> 앞에 파이터들도 관중석에 끌어와가지고 싸우는 아주 특이한 방식이네요. <laughs> Congratulation. 플레이해줘서 고맙고 너는 히어로야. 너는 영웅이야. <laughs> 그래요? 아, 이건 이제 끝인가 보네. 오, 캐릭터가 다 잠금 해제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 또 VS 배틀도 있고. 그래요. 이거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골프 게임 로스트볼. 좋아요. 스타트. 자, 오, 꽤 멀리 있는데요? 이거를? 오, 이런 식으로. 파워는 고정되어 있는 것 같고. 자, 뭐지? 이거 털 나와 있는 거 뭐야 이거? 아, 뱀! <laughs> 소리가 되게 귀엽다. <laughs> 그래요? 저건 건드리면 안 되네. 자, 그럼 왠지 이 잔디 중에 어딘가에 골프공이 있을 것 같은데. 어? 오른쪽 넘어가 보고. 왜 이렇게 많아 잔디가. 이것도 뱀인 것 같은데? 피해주고. 아, 여기 있다. 아, 이런 식으로 이제 찾는 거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중간. 오케이. 좀 세게 세게 때릴 수 없나? <laughs> 이번엔 닭이 있고요. 왠지 닭이 깔고 앉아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? 넘어가지고. 보통 이런 게임들은 꼭 어떤 절차가 있기 때문에 너무 직설적으로 하면 안 돼요. 아마 닭을 바로 깨우면 안 될 거예요. 자, 여기 보시면 바로 달걀이 있죠? 획득하고. 왠지 이러면 될 것 같은데? 아, 그렇지. 역시. 좋아요. <laughs> 자, 아직까지 지금 샷을 보니까는 꽤 많이 쳐야 될 것 같은데? 자, 벙커 안 빠지게? 오케이. 어? <laughs> 악어? 자, 여기 가져가면 아마 물릴 것 같아요. 꽃이 있는데 뭐지? 나무. 이거 누르면은 꽃. 오, 부러졌고. 아. <laughs> <laughs> 그래요? 아니, 너무 상황이 어이가 없어가지고 웃음이 나오네요. <laughs> 자, 다시 가가지고 여기 뭐가 하나 있는데 이걸 줍고 뭐 뻔하죠 뭐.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오케이. <laughs> 악어가 불쌍한데요? 와, 악어 머리 위에다가 때린다고? <laughs> 이거 무슨 영화에 나오는 그런 것도 아니고. 오. 아, 이걸 못 넘기네. <laughs> 뭐 그 금도끼 은도끼 그런 건가요? 물에 살고 있는 산신령 그런 사람 같은데 머리에 혹이 난 거 보니까는 상당히 좀 열이 받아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오른쪽 넘어가서 뭐 없나? 뭐 없네? 그러면은 왠지 금색공 가져가면은 뭐 이렇게 좋은 일이 당하지 않을 것 같으니 얌전히 가져가죠. <laughs> 그거네. 야, 니 맞네 하고 따라오는 거네. <laughs> 자, 다시. 그럼 뭘로 해야 돼? 금색? 어? 얻었고. 아, <laughs> 금색은 또 절도야? <laughs> 아니, 그럼 뭐 해야 돼? 일단 여긴 아무것도 없고. 뭐지? 잘 모르겠는데? 힌트 한번 볼까요? 아, 광고 봐야 돼. 광고 보고 오죠. 자, 힌트가 나왔는데요. 아, 이거 영어라 가지고 또 힌트도 영어로 주네. 뭐 painful 하니까는 좀 아픈 뭐 그런 데 같은데, 아픈 거 지금 꿀밤 때문에 아플 거거든요? 골프공 맞아가지고 혹을 막 만지면 되는 건가? 아, 뭐야? 이거를 이렇게? 뭐야 이거? <laughs> 혹을 뗐다 붙였다 하네? <laughs> 아무튼 이 혹을 어떻게 하는 것 같아요? 이걸 뭐 어떻게 하는 건데? 뭐 이렇게 하는 거야? 아닌데? 오. 아니, 이 혹을 가져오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건데? 그 다음에? 가져오면 되나? 아, 아하, 아. <laughs> 혹을 떼준 다음에 골프공 가져가면 되는 거였네요. 조금 어려웠습니다. 자, 이제 물에서 치는 거고요. 벙커 들어가겠지 뭐. 뭐 길이 없어요? <laughs> 자, 지금 벙커 흙 안에서 뭐 찾아야 되는데 이거 아까 딱 봐도 그 뱀인 것 같고 오른쪽 넘어가 보죠. 뭐야 이거? 뭔가 그 쇳물 녹이는 그런 게 있고, 항아리? 항아리. 아, 자석? 자석? 이거 뭐 하는 거지? 이걸로 찾는 건가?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뭐지? 어? 철? 뭐야 이거? 어떻게 쓰는 건데? 얘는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. 무조건 뱀 맞아요 이거는. 그러면 이걸 이렇게 하면 되나? 철들을 뭐 녹여가지고 쇳물이 됐어요. 아, 이거 그거잖아요. 막 이렇게 뭐 찾는 거.
이렇게 하면 되나? 아, 오, 뭐 있다. 여기? 오, 이거는 잘 만들었다. 오, 그래요? 나름 이거는 재밌었어요. 자, 이제 여섯 번째 샷이고요. 아우, 너무 먼데? 어디까지 쳐야 돼? 자, 여기는 뭐야? 두더지? <laughs> 자, 뿅망치 없고. 이걸 뭐 어떻게 하는 건데? 아, 두더지 게임 이런 식으로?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일단 난이도는 어렵지 않네요. 뭐 금방 할 것 같은데? 자, 한 마리도 놓치지 말고. 자, 아까 한 마리 놓친 것 같은데? 15마리? 16, 17, 끝인가? 뭐지? 아! <laughs> 두더지가 때렸다고 막 그러네? <laughs> 진짜 뭐가 좀 어이없는 포인트가 막 있네요. 자, 일단 뭐 뿅망치는 가져가는 게 맞는 것 같고, 오른쪽 넘어가서 나무가 있는데? 이렇게 뭐 하는 건가? 아, <laughs> 그 두더지 집은 페이크네. 아, 그래. 쉬웠네요. 자, 이제 일곱 번째고요. 아, 왜 이렇게 멀어? 또 빠지겠지 뭐. 그렇지. <laughs> 이번엔 뭐지? 자, 징검다리 같은데요? 좀 자세히 보니까는 아까 돌들이 살짝 움직이고 있거든요? 일단 여기는 뭐 상관없겠지? 이거 뭐야? 아, 이 움직이는 데를 가면 안 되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첫 번째는 상관없고요. 왼쪽. 지금 왼쪽 거 흔들렸죠? 오른쪽. 그리고 오른쪽 흔들리고 있고. 그 다음에 여기는 상관없겠지? 어? 끝난 거 아니야? 어? 나무까지? 이거 누르면? 아, 이런 식으로. 오케이, 오케이. 그 다음에 왠지 나무까지로 건져야 되는 것 같은 느낌? 가가지고 잠깐, 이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일단 안 되고. 그럼 이런 식으로 가면 되나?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거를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. 오케이. 야, 물 위에 서 있네 이거. 물이 얕은 건가? 뭐 아무튼 나무 피해서? 설마 되나? 자, 오케이. <laughs> 아니, 나무 피해서 했잖아. 근데 나무에 걸리면 어떡해. 뭐 정해진 것 같아요. 답정 넣어. 자, 여기 보니까는 사과랑 골프공인 것 같은데 어쨌든 넘어가고, 벌집인 것 같은데 이건 뭐야? 저 항아리는 무조건 뱀인 것 같아요. 뱀 진짜 많이 나오네. 깨지고. 이거 써도 되나?
그렇지, 뱀이네. <laughs> 자, 그럼 항아리 쪽은 다 뭐 뒤져본 것 같고, 사과. 아, 뭐야? 사과가 아닌데? 그럼 이거 중간은 뭐지? 알. 아, <laughs> 그 아까 전에 그 닭거였네요. 자, 일단 이 사과 가져가고, 그 다음에 이걸로 뭐 하는 것 같은데 느낌이. 뭐로 이렇게 하면 되나? 자, 물이 빨개졌어요? 그 다음에? 아, 골프공에 물이 들어있었구나. 근데 어떻게 그 짧은 시간에 이게 빨간색으로 물이 들지? 희한하네. 스토리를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. 자, 9번째 샷이고요. 아, 이거 딱 봐도 떨어질 것 같은데 떨어져야 되는 거야 이거? 이렇게 하고, 그치, 일단 떨어지는데 뭐 어떻게 하는 건데? 무슨 골프장에 이렇게 그 싱크홀 같이 이렇게 크게 뚫려 있어? <laughs> 참 어이가 없네. 자, 오른쪽 넘어가 보고, 밧줄. 설마 밧줄 타고 내려가는 건가? 나무에 걸고? 뭐야 이거? 뭐지? <laughs> 왜 다리에 묶어? 번지점프야 무슨? 이렇게 하면, 아, 진짜 번지점프네? <laughs> 이거를? 뭔데 이거? 아, 탄력 받을 때 해야 되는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묶은 다음에 떨어지고, 떨어질 때 바로 오케이. 순발력 있게. 근데 이거 이런 다음에 올라오는 건 어떻게 올라올 건데? <laughs> 설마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밧줄 타고 올라온다고? 그렇게 힘이 세다고? <laughs> 자, 10번째 샷이고요. 이제 눈앞에 있는데, 근데 지금 뭐가 살짝 불안한 게 있어요. 그 위에 보시면은 깃발 같은 게 하나 더 있거든요? 불안한데 이거? 자, 일단 맞춰가지고, 오케이, 구멍도 넓죠? 나이스 샷. 끝난 건가? 어? 왜 들어갔는데 그린이야? 뭐지 이거? 뭔데 이거? 이렇게 해가지고 뭐지? <laughs> 아, 뭐야 이거? 뭐 알 수가 없네? 이거 들어간 거 아니야? <laughs> 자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아, 그러면은 이거는 그 진짜 거기가 아니고 뒤인가 보네. 그럼 살짝 방향을 틀어가지고 요렇게 <laughs> 낚시를 해놨네. 그러면은 여기 들어가면 안 되니까는 계속 왼쪽에 좀 틀죠? 요렇게.
지나가주고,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어요. 일단 오른쪽 이제. 오른쪽. 요렇게. 오, 오케이. 지나갔습니다, 이제. 나무들 사이로 지나가야 되는데 왠지 또 나무에 걸릴 것 같은 느낌? 자, 가자. 그렇지. 나무에 들어가야지. <laughs> 아, 이제 집에 유리창을 깼네? 보자. 오른쪽. 꼬마애가 있네? 일단은 잔디부터 한번 뒤져볼까요? 잔디에 뭐 없고, 꼬마애. 꼬마애를 뭐 하는 건가? 꼬마애를 얻었다고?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하는 거지? 꼬마애를 이렇게 하면 되나? 이렇게? 자, 이렇게 가서 뭔데 이거? 아, <laughs> 꼬마애를 통해서 뭔가 하려고 그랬는데 꼬마애가 바로 고자질 해버렸죠. <laughs> 얄팍한 수법 따위는 안 당하네요. 오케이. 우선은 꼬마애는 맞는 것 같은데 데려오고 여기 없는 거 확인했고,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하는 뭐 해야 될 것 같은데? 일단 문에는 가져가면 안 되고, 유리창? 뭐지? 이것도 아니고. 그러면은 유리 파편? 이렇게 했을 때, 아, 이것도 아니고. 손을 다쳤군요. <laughs> 자, 그럼 이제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요. 아까 전에 꼬마애를 문에다 갖다 놨는데 이제 그냥 제가 열어볼까요? 이렇게 하면은 뭐지? 뭐야? 사과를 하고 있어요? 아, 그치. 정중한 사과가 어떻게 보면 제일 좋아요. 자, 14번째고요. 다 왔습니다. 맞춰가지고, 아유, 또 이게 또 안 들어가네. 자, 15번째. 여기서 살짝. 아니, 이거는 <laughs> 이렇게 치면 안 되지. 계속 멀어지고 있어요. 이것도 의도한 건가? 자, 가자. 아이, 좀 들어가라. <laughs> 지금 계속 무한으로 뭐가 도는 것 같은데. 아니, 좀 이 정도면 해줘. 뭐 없어? 계속 빗나가는데? 타수는 계속 늘고 있어요. 이거 거의 하위권인데? 망했어요, 망했어. 아, 커브에 맞춰가지고 해야 되는구나. 아, 이거 들어간 거 아니야? 왜 또? 이렇게 하면은? 뭔데? 설마 또 빠지나?
드디어 됐습니다. <laughs> 꽤 오래 걸리네 이거. 아까 그 파이트 그거는 금방 끝난 것 같은데 진짜 오래 걸린다 이거. 자, 그럼 마지막 요 오더 한번 해보죠. 판사 같은데 스타트. 자, 뭐야 이거? 두더지 잡기? 갑자기? 쌍망치를 들고 때리고 있어요. <laughs> 노래가 그 클래식에서 나오는 그거 같은데? 두더지 잡기 어렵진 않아요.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인가 보네. 갑자기 확 재미없어졌는데 이거? 얘는 그냥 뭔가 끼워 맞추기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요. <laughs> 메인은 아까 그 골프 같고, 격투기도 그냥 뭐 서브로 넣은 것 같고, 얘는 그냥 뭔가 진짜 맞춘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? 끝났습니다. 뭐지? 판결 68포인트. 아래에 또 디테일하게 나와 있는데요. Great, good, bad 해가지고 일단 all combo. 뭐 끝이야? 자, 다시 하기. 아, 노래도 그대로네. 이거는 그냥 이렇게 끝나는 것 같습니다. 취소. 네, 그러면은 요 도쿄 게임 노우 미니게임 세 가지 다 해봤고요. 뭐 더 없는 것 같아요. 일단 이 게임에서는 세 가지 미니게임이 있는 것 같아요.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세 가지의 미니게임이 있었는데요. 골프가 가장 그나마 좀 스토리에 맞는 게임인 것 같고, 재밌는 파이트가 그나마 좀 있었고, 요 오더는 뭐 진짜 노잼. <laughs> 그냥 뭐 게임 안에 미니게임 있는 그런 게임이었고요. 적당히 할만한 그런 게임이었습니다. 재밌어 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